여러분은 지금 정의가 실현되는 순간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가해자의 추악한 악의 뿌리를 평화로운 인도의 어느 곳, 삼 남매의 엄마이자 한 남자의 아내인 마티. 그녀의 아침은 늘상 분주합니다. 엄마의 성화에 막내딸 폰누타이도 기지개를 켰는데요. 한편 이 집의 가장인 사티아와 장남 바라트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후가 되고 가족은 특별한 날을 기도하기 위해 사원을 찾습니다. 기도가 끝나고 포누타이가 아빠를 부릅니다. 아빠, 낱말이 듣고 봄아. 비밀 장소는 하늘과 가장 가까운 절벽이었고 포누타이는 하늘을 가리키며 자유로운 삶을 꿈꿉니다. 봄아. 하지만 현실은 멀지 않은 학원조차 마음껏 다닐 수 없을 만큼 위험합니다. 그러던 중. 언니인 바이 데이가 갑작스런 복통을 느끼는데, 그날 저녁 바이 데이를 축복하는 가족들과 막연히 언니가 부럽기만 한폰루 타이, 그리고 며칠 후 바이 데이는 성년식을 치르게 되고, 엄마와 아빠 그리고 그녀의 가족들은 기쁨을 함께 나눕니다. 식을 끝내고 평판 때문에 무리하게 돈을 썼다는 이야기를 나눕니다. 오빠가 이래서 솔리르 왕룽그 반이였어. 나이 랄티엄 빤니 터. 이들 개오가 만드모 베레사오눈 봉 빤니 빤니 일클아. 성년이 된 둘째 딸이 염려스러운 마틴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이디, 오른 봄블레이어가 갖고 이 님에, 뭐 워덤, 아두고 일 마리.

작정하고 일을 꾸민 게 확실한데. 그때 폰누타이를 발견합니다. <놀라> 상상조차 해본적 없는 끔찍한 일을 당해 버린 폰누타이. 마티는 딸의 몸을 씻기고 옷을 태워 버리는데. <놀라> 바라트의 친구는 당장 신고해야 한다 말하지만. 이 <놀라> </p 부모를 향한 실망과 동생을 향한 죄책감에 괴로운 그는 그날 이후 불안과 공포에 빛을 잃은 폰누타이, 아빠에게 다가가는데, 하지만 아빠는 웬일인지 폰누타이를 밀어냅니다. 부부는 대화를 나눕니다. பேசுறது இல்ல இல்ல என்னால அவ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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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பார்க்க முடியல முடியல கட்டி கட்டி என் மனசு இருக்கு ஆமா நாம காப்பாத்தல அவ குத்தே அன்புக்கு எனக்கு ஒரு பையன் மேல சந்தேகம் இருந்தது அவனுக்கு தெரியாம அவன் அவன் பேக் கிளாஸ்ல வச்சு தேடி பார்த்தேன் உள்ள என் போன் இருந்தது 신고를 원하지만. 바라트는 부모님의 결정에 동의하지 못합니다. 다시 사원을 찾은 가족들 예전의 미소는 보이지 않습니다. 한편 바라트는 가해자와 마주하는데. 니바라, 오늘 군노가다 이, 오늘 군노가다. 이이아다시 날갯짓을 준비하는 폼누타이 그녀의 날개를 꺾어버린 짐승은. 이 마블. 네사아나네말가 드디어. 국내에도 도입이 시급한 적절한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이날아로는이 서야. 누 타이를 붙잡는 엄마. 그때 그녀를 절벽에서 밀어버리는데 평판과 명예를 위해 무서운 생각에 휩싸였던 그녀. 하지만 아드더 마넘나. 아드이우 아드 솔레인더 우르. 우르님시 아드 요스체 예 마누스. 마스르크스모. 드티르 사랑하는 딸을 지키려는 그녀와 언젠가는 비상할 보 폰누타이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는 씬스토리라는 작품입니다. 총 4개의 에피소드 중세 번째 작품인 하늘의 딸 소개해드렸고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에피소드를 포함해 인도의 사회 문제를 다룬 드라마로 영상에 없는 다른 에피소드들도 추천드리면서 지금까지 콩덕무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